안녕하세요. 무사이 스튜디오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수많은 명작 게임들의 현지화가 이뤄진 이곳 무사이의 스튜디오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아, 여기를 보시면 무사이 스튜디오에서 현지화를 거친 그 타이틀들과 또 그 기념품들이 보이네요. 어, 정말 욕더빙, 찰진 욕더빙으로 유명했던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도 여기 있고요. 초월 번역이다, 그런 반응들을 또 이끌어냈었던 지티에이 파이브나 레데리 같은 작품들의 기념품들도 많이 보입니다. 자, 이러한 명작들이 거쳐간 현장을 본격적으로 가보시죠. 네, 먼저 사운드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 무사이가 진행한 한국어 더빙을 진행한 작품들의 포스터들이 보이네요. 여기 헤일로 파이브도 보이고 쓰리 킹덤스, 그리고 기어즈 파이브, 여러 작품들 다 보이죠. 자, 여기가 스튜디오 A입니다. 어, 저희 무사이 스튜디오에서는요, 여러 작품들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도록 부스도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요. 또 이 안에 또 상주하고 있는 in-house 연출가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스튜디오 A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컨트롤 룸에서는 사운드 엔지니어와 연출가가 녹음을 진행을 하고요. 저 부스 안에서는 성우 연기자분들이 이제 연기를 하시는 거죠. 부스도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가 수많은 성우분들이 열정과 땀을 쏟아내는 공간, 바로 녹음 부스입니다. 이렇게 소음이나 울림, 아, 아, 아 이런 게 완벽하게 제어된 환경에서 녹음을 해야 최고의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닫힌 문이야. 반대편을 살펴볼까? 막, 막 연기를 해?
네가 한다고. 응.
스튜디오의 맞은편에는 editing room이 이렇게 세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우 녹음이 끝나고 나면 이제 여기서 사후 작업, post production이 이제 이루어지죠. 그래서 mastering, editing, 믹싱 이렇게 작업을 통해서 최종 파일을 고객사에게 전달할 최종 파일들을 이렇게 만드는 곳이기도 하죠. 자, 여기 다음 부스를 가보시면요. 여기서는 게임 사운드, 그러니까 비지엠이나 이펙트 같은 목소리 외 사운드에 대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곳이에요. 뭐 만드시나 가볼까요?
이제 사 층 스튜디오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이 스튜디오 D 들어가 볼까요? 뭐 하세요? 뭐 하시는데요? 얼굴 노출을 원치 않네요. 이제 저희 무사이 스튜디오에서 가장 넓은 스튜디오 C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곳이 가장 넓은 것만이 아니라 돌비 애트모스 칠 점 일 점 사 믹싱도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창 녹음 중인 것 같은데 들어가 보실게요. 조용히.
처리 완료.
여기서는 녹음만 하는 게 아니라 리뷰도 보고 믹싱도 하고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녹음을 하는 게 그냥 하나하나 대본만 그냥 읽어서 되는 게 아니라 성우들과 연출가가 이렇게 수많은 대화 속에서 하는 거죠. 지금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좀 잘라고요.
<laughs> 잔다고요?
네.
여기가 그렇게 자기 좋은 명소였나요?
아, 엄청 조용하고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깨끗하게 잘 닦으신 거죠?
아, 좀, 네.
네.
<laughs> 자세히 찍지 마시고.
여기는 번역 작업이 이루어지는 엘텐엔 스튜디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번역가 분들은요, 단순하게 언어적인 센스, 재능 이런 것만 있는 분들이 아니라 정말로 게임을 사랑하고 실제로 플레이하는 그런 게이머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지티에이 파이브나 레데리 투 같은 그런 명작 번역들이 이곳에서 탄생하기도 했죠. 오늘은 어떤 작품들을 또 만들고 계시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무슨 작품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거 보안 때문에.
아, 아직 출시 전이라 보안 때문에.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질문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그러면 프로젝트는 말씀들을 못 하시니까 하고 있는 일 중에서 뭐가 제일 어려워요?
네. 어, 이것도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보안이 걸린 문제라. 네.
말만 하면 다 보안이래. <laughs> 진짜. 그 마지막으로 오늘 프로젝트 얘기 안 하고 지금 메일을 쓰고 계시네요.
네. 네.
지금 어디다가 메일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 클라이언트 측에 쓰고 있는데 어떤 클라이언트인지는 저희가 보안 때문에 <laughs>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보안. <laughs> 정말. 말만 하면 다 보안입니다. 대장님, 이사님한테 한번 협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지금 회사 소개하는 인터뷰를 하는데 다 보안이라고만 하고 아무도 도와주질 않아요.
네. 그래요?
아니, 어떻게 직원 교육을 철저히 하신 거죠?
아, 그거는 보안 때문에.
<laughs> 안 돼. 여긴 안 돼. 가자. 하, 다 보안이야, 다 보안. 일 층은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부장님한테 가볼까요? Vice President. 부장님. 아무도 안, 안 계시는데요? 어디 계시지? 부장님. 부장님 뭐 하세요?
찍는 건 아니지. 이걸 찍는 거야?
<laughs> 우리 부사장님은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 이곳에서 이렇게 게임을 하시나 봅니다. <laughs> 무슨 게임이에요?
얘기해야 돼요? 보안 때문에 안 돼요.
아, 정말. <laughs> 당 떨어진다. 뭐라도 먹으면서 하자. 아, 나 샤브레 좋아. 아, 너무, 어우, 씨, 떨, 떨어졌어. 쉬었다요. 매니저님, 저 왔어요. 저 커피 한 잔만 주세요. 아, 아, 제가 이 회사 들어와가지고 그래도 진짜 제일 좋은 게 사내 카페가 있다는 거예요. 일하다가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쉬고서는 커피 한 잔 하면요, 진짜 그나마 있던 피로가 싹.
일하자.
<laughs> 네.
할 말 X.
오늘 무사이 스튜디오 투어 어떠셨어요? 저도 항상 한국어 더빙이나 자막을 통해서만 여러분을 만났다가 이렇게 실제로 저희 스튜디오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완전 진짜 좋았어요. 즐겁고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우리 스튜디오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안녕.